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허니윤양봉입니다. 예, 오랜만에 동영상 찍는데요. 여기는 한 사, 오일 전부터 밤꿀이 들어와서 음, 분봉하던 것 잠시 멈추고요. 예, 제리 생산도 잠깐 멈추고 밤꿀 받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저밀이 됐는지 확인하려고 영상 찍었습니다. 네, 가운데는 대부분 봉판이나 충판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꿀이 들어와서 양쪽 가쪽으로 공소비를 한두 장씩 넣습니다. 현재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장 들어가 있고요. 한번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소비고요. 여기는 지금 저밀하는 중이고요. 이쪽만 이렇게 찼습니다. 예, 이쪽도 여기만 이렇게 찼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보통 뭐 칠월 초쯤에 숙성꿀은 칠월 초쯤에 뜨기 때문에 아직 좀 남았거든요, 날짜가. 그래서 소비 사이를 좀 간격을 벌렸습니다. 좀 더 두텁게 받을 수 있도록. 예, 여기도 보시면 예, 이쪽으로 지금 채우고 있는 중이고요. 이쪽 위쪽으로만 지금 저밀이 완전히 됐고요. 이제 밀봉은 시작이 됐습니다. 첫 번째 소비는 근래에 넣은 거기 때문에 아직 밀봉이 안 됐고요. 이게 먼저 있었던 소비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밀봉이 시작이 됐습니다. 세 번째 소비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소비는 꿀이 뭐 많이 저밀이는 안 됐습니다. 예, 이쪽도요. 그냥 요 위쪽만 조금씩 됐고요. 여기는 가운데 요 세 장 정도는 아마 봉판일 거고요. 가쪽만 저밀장이기 때문에 예, 가쪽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그저께 이제 공섭이 넣은 거고요. 지금 이제 점일을 하는 중이고요. 예, 여기는 거의 아래쪽까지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점일이 됐습니다. 예, 이쪽도 점일이 이쪽은 거의 다 됐고요. 여기 지금 하는 중이고요. 밤꽃이 지금 한창 피고 들어오는 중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있으면 지긴 할 것 같은데 완전 숙성이 된 다음에 끓을 때기 때문에 아직 기간은 많이 남습니다. 예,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거의 점일이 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점일이 됐고요. 숙성은 여기 밀봉은 지금 시작이 됐고요. 네, 여기도 칠십 퍼센트 정도만 됐고요. 점일은 밀봉은 이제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여기는 밤꿀이 들어올 때 얘가 대추고장이기 때문에 대추꿀하고 같이 들어와서 쓴맛이 없습니다. 거의. 밤꿀은 상당히 쓴데 이쪽 지역은 이제 대추꿀이 동시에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보면 쓴맛이 없습니다. 예, 옆에 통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비는 공소비를 넣은 거라 저밀이 지금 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이제 어제 그저께부터 이제 저밀이 됐어, 되고 있고요. 여기는. 예, 이쪽은 밀봉이 이쪽으로 이제 됐고요. 저밀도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됐습니다. 예, 이쪽도 거의 뭐 구십 퍼센트까지 됐고요. 밀봉은 이미 시작됐고요. 이거는 봉판이거나 충판 같은데요. 예, 봉판입니다. 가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소비도 어제 그저께 넣은 소비라 이쪽 위쪽으로만 저밀이 됐고요. 예, 이쪽도 요 상단 쪽으로만 이렇게 저밀이 됐고, 여기는 지금 꿀을 모으는 중입니다. 오늘도 비 소식이 있는데, 예, <clears throat> 비구름 영상 보니까 비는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한참 밤꿀이 들어오는 시기라서 한 이, 삼 일 정도만 날씨만 받쳐주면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또 내일부터 비 소식이 있어서, 예, 이쪽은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꽉 찼습니다.
이거는 화분장이고요. 음, 이건 대부분 다 화분장입니다. 빈 공간에만 점이를 했고요. 안쪽으로는 네, 봉판입니다. 가운데 줄 한 통만 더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장이고요. 예, 위쪽으로만 점일이 됐습니다. 가운데는 지금 치운, 채우는 중이고요. 예, 이쪽도 위쪽으로만 점일이 됐고요. 예, 이쪽은 꿀이 좀 없, 별로 없습니다. 이것도 전체적으로 여기저기 꿀을 저장하고 있고요. 이쪽도 그렇습니다.
네, 저쪽 끝으로 가서 한 통만 더 보겠습니다. 네, 이 소비는 어제 그저께 넣어준 소비고요. 공소비고요. 네, 여기저기 꿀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밀봉이 거의 시작됐고요. 꿀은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찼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쪽도 꿀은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꽉 찼습니다. 네, 여기도 거의 뭐 꿀이 다 찼고요. 밀봉을 시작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시-, 밀봉이 됐고요. 꿀은 뭐 거의 다 찼습니다. 이쪽 양쪽이 이제 먹이장이고 가운데는 이제 봉판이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쪽은 세 장 정도는 봉판인 것 같고요. 모기장은 양쪽으로 가쪽으로 두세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예, 벌통마다 이제 차이가 있는데요. 꿀이 많이 들어온 통도 있고 뭐 안, 별로 안 들어온 통도 있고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